이천이십삼 년 재보궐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. 국회의원 재선거가 열린 전북 전주에서는 진보당 강성희 후보가 당선돼 진보당 역사상 처음으로 국회의원을 배출했습니다. 안병수 기자가 전합니다.
어제 치러진 상반기 재보궐선거에서는 전북 정치 일 번지라 불리는 전주을의 재선거 결과가 관심을 모았습니다. 선거를 약 일주일 앞두고 유력 후보 간 불법 선거운동 공방이 벌어질 만큼 신경전도 치열했습니다. 진보당 강성희 후보는 일만 칠천삼백팔십이 표를 얻어 일만 사천이백팔십팔 표를 득표한 무소속 임정엽 후보를 제쳤습니다. 진보당은 지난 이천이십 년 창당 이후 처음으로 첫 원내 입성을 달성했습니다. 정권 책임론을 부각한 선거운동이 주효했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후보를 내지 않으면서 반사 이익을 누렸다는 평가입니다.
진보당 강성희가 전주을에 국회의원이 된 만큼 전주을 주민들과 전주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우리들의 아픔, 우리들의 문제, 그리고 전주의 발전을 위해서 힘껏 뛰겠습니다.
울산시교육감 보궐선거에서는 고 노옥희 교육감의 남편인 천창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천 후보는 십오만 삼천백사십 표를 얻어 구만 사천칠십오 표를 득표한 보수 성향의 김주홍 후보를 제쳤습니다. 울산이 보수 텃밭임에도 진보 진영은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후 치러진 교육감 선거에서 내리 승리를 거뒀습니다. 경남 창녕군수 보궐선거에서는 무소속으로 출마한 국민의힘 출신 성낙인 전 경남도의원이 칠천이백이십구 표를 얻어 최종 당선됐습니다. 이 밖에 경북 구미시 제사 선거구 보궐선거에서는 김일수 국민의힘 후보, 경남 창녕군 제일 선거구에서는 국민의힘 이정재 후보, 울산 남구 나선거구 보궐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후보가 각각 당선됐습니다. MBN 뉴스 안병수입니다.